모이슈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역 가왕이 강문경님 소식입니다. 강문경님이 지난 한일 톱텐쇼에서 유독 분량이 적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평소와는 사뭇 다른 강문경님의 분위기 또한 포착이 되기도 했는데요. 평소라면 많이 웃기도 하고 동생들을 향해 리액션을 많이 해주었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지난 방송에서는 다소 경직된 얼굴 표정과 좋지 않은 낯빛이 보였습니다. 이에 전해지는 소식으로는 강문경님이 촬영 당시 몸 컨디션 상태가 좋지 않았다고 전하셨는데요. 몸이 많이 아팠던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해서든 무대를 끝까지 보여주려는 의지에 섞인 표정 또한 재조명되었습니다. 문경 버스킹 무대에 나오지 않았던 이유 역시 이와 같은 상황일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긴장감 넘쳤던 현역가왕 경연을 마치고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하며 체력적으로 많이 부담이 되었던 상황일 것이라 생각됩니다. 모쪼록 강문경님 비롯 함께하는 멤버들 역시 건강관리, 체력관리 잘하여 많은 시청자들에게 좋은 무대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강한 남자였습니다, 두 분. 강한 남자였습니다, 두 분.
일만 친구야.
뭐 저 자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함이 있기 때문에.
어디서요?
네, 저도 강합니다.
아니, 성 자체가 강문경이잖아요.
아, 그렇네요. 제일 강하네요.
네.
알맹이 나래 위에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에 아침을 맞는다. 꽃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이를 적어 띄우는 영일만 친구야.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갈매기 나래 위에
어, 은색 갈매기다.
일만 친구야.
강한 남자였습니다, 두 분. 강한 남자였습니다, 두 분.
그님이 계시는 곳 물어 찾아왔소. 불며 불며 찾아봐도 님 계신 곳을 보고 물어본다. 그님은 보이지 않네.